시황을 잠깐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풋콜 레이쇼인데요. 오늘은 콜이 좀 많았습니다. 실제 basis가 마이너스 일 점 일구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 값은 마이너스 영 점 삼삼 기준값을 하회하는 거죠. 그래서 프로그램 매물이 나왔을 때 하는데요. 하지만 장중에는 basis가 플러스여서 프로그램 매수가 나온 구간도 있습니다. 보시면 프로그램 매매가 차익, 비차익 모두 플러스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재무표를 좀 보겠습니다. 삼아알미늄 재무표 중에 재무비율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 증가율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자기자본이익률 나쁘지 않고요. 유보율과 부채 비율은 범위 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A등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삼아알미늄 시장가치 비율인데요. 보시면 비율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 저평가를 볼 수도 있겠는데요. 문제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브이에이 값이 너무 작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투자 부적합 종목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A등급 재무우량주이긴 하지만 투자 부적합 종목으로 분류가 되겠습니다. 하림지주의 재무표입니다. 재무비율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 증가율 괜찮고요. 자기자본이익률 나쁘지 않습니다. 유보율과 부채비율은 범위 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것도 A등급으로 보겠고요. 비율도 좋습니다. 그래서 시장가치 비율로도 저평가인데 여기도 문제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브이에이 값이 너무 작아서 투자 부적합 종목입니다. 그것 때문에 A등급의 저평가이긴 하지만 투자 부적합 종목으로 정의하겠습니다. 동원산업 재무비율표입니다. 영업이익 증가율 꽤 좋고요. 자기자본이익률도 꽤 좋습니다. 유보율과 부채비율도 꽤 좋은 편으로 A등급으로 분류를 하겠습니다. 시장가치 비율 보시면 다 범위 안에 들어옵니다. 오히려 괜찮죠, 이 정도면. 그래서 이것은 A등급의 순수한 저평가로 정리하겠습니다. 정리하면 동원산업은 A등급 재무우량주의 저평가 상태입니다. 삼아알미늄부터 차트와 지표 여섯 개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차트인데요. 일단 강세죠. 거래량 크게 높진 않지만 이평선은 정배열로 보입니다. 그래서 강세장으로 구분합니다. 플로우 차트인데요. 보합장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강세장이라는 게 문제죠. 그래서 강보합 정도로 다시 한번 평가를 합니다. 이큐 볼륨 차트입니다. 이것도 강세장 패턴입니다. 그리고 일목균형표인데요. 일단 일봉이 주복 구름대 아래에 있습니다. 후행스팬이 떴죠. 그리고 기준선이 좀 애매하긴 합니다. 이건 젖혀두고요. Stochastic slow도 매수 시그널 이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강세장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삼아알미늄 역시 계곡선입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건 매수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상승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삼아알미늄 강세입니다. 강세장이죠. 하지만 플로우 차트에서 한번 어긋난 게 있습니다. 그래서 강보합으로 구분할 수도 있겠습니다. 강세장 내지는 강보합장입니다. 하림지주 보겠습니다. 하림지주의 일봉 차트, 기본 차트입니다. 이렇게 상승장이죠. 하림지주의 플로우 차트입니다. 이렇게 상승 중이기도 하고 이 패턴도 상승 패턴입니다. 이큐 볼륨 차트 상승 시그널이죠. 예, 강세장 시그널입니다. 하림지주 일목균형표입니다. 일단 기준선 위에 전환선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후행스팬이 떴습니다. 그리고 stochastic slow가 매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강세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다음은 하림지주의 역시 곡선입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건 매수 시그널입니다. 렌코 차트인데요. 상승 시그널이 잘 보이고 있죠. 그래서 여섯 개의 차트와 지표들은 하림지주에서 강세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원산업입니다. 동원산업 기본 차트입니다. 일봉이 장대고요. 거래량도 좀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평선은 특별한 패턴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강세장으로 굳이 구분하자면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플로우 차트 강세고요.
이큐 볼륨 차트도 강세입니다. 일단 일봉이 구름대 위에 있습니다. 기준선 위에 전환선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후행스팬이 떴습니다. 그리고 엠에이씨디 값도 강세입니다. 그래서 강세장으로 구분을 하겠습니다. 동원산업의 역시 곡선입니다. 살짝 들린 것으로 보아서 매수 보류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상승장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동원산업의 렌코 차트입니다. 상승이죠. 그래서 이 종목 강세장이고요. 상승장이 되겠습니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일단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오늘 새벽에 영 점 이구 퍼센트 오르면서 강보합장이 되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오늘 코스피는 일 퍼센트 올랐고요. 코스닥은 영 점 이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각각 아, 코스피는 거래소는 강보합이었고요. 아, 코스닥은 약보합이었습니다. 삼아알미늄 보겠습니다. A등급의 저평가, 하림지주 A등급의 저평가, 동원산업 A등급의 저평가인데요. 주의할 점은 삼아알미늄과 하림지주는 이브이 값이 영보다 작아서 투자 부적합 종목으로 구분할 수 있겠다는 것입니다. 주의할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정리를 하겠습니다. 삼아알미늄 강보합장입니다. 하림지주 강세장이고요. 동원산업도 강세장입니다. 이렇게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선풀과 광고까지 많이 부탁드립니다.